여러분 혹시 가지고 있는 고질적인 병이 있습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 비염이 있었습니다. 이게 날이 따뜻해지면은 괜찮아지다가 또 추워지면 어김없이 재발해서 훌쩍거리게 되는데 평생을 가지고 사는 그런 고질적인 병인 것 같아요. 이걸 없애기 위해서 여러 가지 치료도 받고 해보지만 별 소용이 없었습니다. 한 번은 몽골에 갔었는데 그 나라에서는 말들을 많이 타고 다니는데 그 나라에서는 그래서 말이 싼 똥을 말려가지고 그거를 태운 연기를 코로 흡입하면 비염의 특효다, 이런 민간요법이 있어서 그걸 해봤어요. 근데 아무런 효과가 없었습니다. 요즘은 그래서 야, 이건 그냥 천국에 가면 없어지겠지 하는 소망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신체적인 것이 아닌 고질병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리 끊어내려고 결단해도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그런 병적인 습관 같은 것들이죠. 예를 들어서 술이 고질병인 사람도 있고 또 도박 같은 것이 고질병인 사람도 있습니다. 예전에 조세형이라는 아주 유명한 도둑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70, 80년대에 아주 주름 잡는 도둑이었는데 이 사람이 훔친 집도 경제부총리, 병원 이사장, 또 국회의원, 또 그 유명한 장영자 씨 이런 사람들의 집을 털었어요. 그래서 장영자 씨네 집에 있던 물방울 다이아몬드 대박 되게 큰 걸 그걸 해가지고 아주 유명했었는데, 하지만 1983년에 이 사람이 붙잡혀서 감옥에 수감되었고 수감 생활을 하던 중 1990년에 예수님을 믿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수님을 믿고 변화돼서 감옥에서 나온 이 사람은 수십 년 동안 도둑질한 경험으로 이 보안업체의 그 있죠, 세콤 같은 거, 거기에 자문위원으로 모셔져서 <laughs> 활동하게 되었고, 그리고 또 도둑을 오래 해가지고 경찰 행정학과 강사로 이렇게 특강도 하고 방송 출연과 교회 간증 집회도 많이 다녔습니다. 나중에는 목사 안수까지 받고 선교단체를 만들어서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도 활발히 했어요.
전에 제가 다니던 교회에서도 이분을 모셔서 간증 집회를 했었는데 성도들이 많이 감동받고 또 은혜받고 그랬었던 것이 기억납니다. 그리고 나서 몇 년이 지났을까요? 그분이 텔레비전 뉴스에 나오는 거예요. 일본에 가갖고 도둑질을 하다가 잡혔다는 겁니다. 그분의 간증을 들었을 때, 야, 정말 예수님 만나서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되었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또 도둑질을 하다가 붙잡혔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괜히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좀 부끄럽기도 하고 실망도 되고 안타깝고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참 죄라는 것이 참 끈질기고 무섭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 구원의 은혜를 받고 회개하고 변화되었지만 그의 마음과 심령 가운데 뿌리내린 죄의 습성은 이 사람에게 끊어지지 않는 고질적인 병이었던 것입니다. 자, 요즘 우리가 사사기 말씀을 조금 보고 있는데 사사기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방금 말씀드린 도둑처럼 고질적인 병폐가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의 네 번째 사사 드보라의 이야기입니다. 성경에는 두 번째 사사인 에훗 다음에 삼갈이라는 사사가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했다는 짧은 언급이 나오고 곧바로 에훗이 죽은 후 일어난 상황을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 1절에 보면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자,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는데 친숙한 단어가 또 나옵니다. 바로 또라는 단어죠. 에훗을 통해서 기적적인 승리를 거둔 지 80년 동안 거두고 나서 80년 동안 평화의 기간을 보냈는데 에훗이 죽자마자 일어나지 말아야 할 죄의 사이클이 다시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우상을 섬기는 죄의 고질병이 사사 에훗이 활동하는 가운데 조금 나아졌나 싶었지만 그가 죽은 후 그 병이 다시 재발한 거예요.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될 위험이 많은 그런 심지가 견고하지 못한 그런 백성들임을 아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모세를 통해서 아주 강조를 최상급으로 강조해서 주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 말씀인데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자, 여기서 두 가지를 강조합니다. 첫째는 너의 자녀들, 내 후손들에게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겁니다. 왜 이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은혜를 앞으로 경험해보지 못한 세대들이 많이 일어날 텐데 그들은 위험한 세대들이다. 그래서 어디서든지 무엇 하든지 수시로 틈만 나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귀에 못이 박히도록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가르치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들려줄 때 그 들음에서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자라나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너의 자녀들뿐 아니라 너 자신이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몸에 새기고 집에 새기고 너도 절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잊어버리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인 고질병에 빠지지 않는 방법을 이미 정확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말씀이 입과 머리와 마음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고질병에 걸리지 않는 방법이고 고치는 방법이고 재발되지 않게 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그들이 이것을 소홀히 하면 그 틈에 여지없이 고질병이 파고들고 그들의 영혼과 삶을 망가뜨리고 고통과 압제받는 길로 빠져들게 만들어버리는 것이에요. 그렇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이 말씀에 대해서 소홀히 여겼고, 그러자 고질병이 재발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점점 망각하고 다시 우상을 섬기며 죄를 짓는 상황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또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자 이번에는 가나안 땅 하솔 지역을 다스리는 야빈 왕으로부터 20년 동안 괴롭힘을 당합니다. 이 가나안 왕 야빈은 다른 민족들과는 차원이 다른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 고대 시대에 정말 가공할 무기인 철병거라는 거였어요. 당시 이스라엘은 철로 된 철제 칼도 변변히 만들지 못하고 있었는데 가나안 왕은 철기 문명을 대표하는 철병거를 한두 대도 아니고 900대를 보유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철병거 부대를 능숙하게 지휘할 수 있는 시스라라는 사령관도 그 밑에 있었습니다. 가나안 왕은 그렇게 압도적인 힘으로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있었고 본문 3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다고 말합니다. 이 표현은 이스라엘이 정말 쥐어 짜는 듯한 학대, 재산이고 사람이고 걸렸다 하면 모든 것이 탈탈 털리는 그런 학대를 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있는 야빈 왕이 다스리는 가나안 땅 하솔 지역은 사실 여호수아가 150년 전에 이미 정복했던 지역이었어요. 그러나 그들 가운데 남은 자들이 다시 힘을 모았고 이제 상황이 역전돼서 예전에 정복했던 그들이 다시 일어나서 이스라엘의 복수전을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사시대에 이스라엘을 괴롭힌 메소포타미아나 모압은 모두 가나안 땅 밖에 있는 민족들이지만 이번에는 이미 정복했다고 생각한 가나안 족속들에게 학대를 받게 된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더 자존심이 상하고 모욕적이고 수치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20년을 고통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하나님을 다시 찾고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고통에서 건져주실 것을 부르짖습니다. 사실 이렇게 반복되는 이스라엘의 이런 모습을 보면 어떻게 보면 참 진정성이 없어 보이죠. 하나님께서 외면하실 법한데 하나님은 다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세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이번에는 지금까지보다 더 이해하기 힘든 사람을 내세우십니다. 그 사람은 바로 드보라라는 평범한 가정의 가정집 부인입니다. 여러분, 현재 이스라엘이 당면하고 있는 것, 돌파해야 될 것은 한마디로 가나안의 강력한 군사력이었어요. 그러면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세워야 할 사람은 싸움을 잘할 수 있는 그런 용사라든가 백성들을 모아서 전쟁을 준비할 수 있는 지휘관이나 아니면 에훗처럼 담대하게 적장을 죽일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이거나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드보라라는 여인을 세우셨고 그를 통해서 구원의 일을 시작하십니다. 자, 하나님의 일하심이 갈수록 이해하기 힘들어지죠. 처음에는 나이든 옷니엘을, 그 다음에는 왼손잡이 에훗을, 이번에는 한술 더 떠서 싸움에 나서기조차 힘든, 전쟁하기도 힘든 드보라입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어떻게 하시려는 것인가? 자, 먼저 5절을 보겠습니다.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말씀합니다.
백성들이 사사 드보라에게 나와서 재판을 받았다고 하는데, 여기서의 재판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법적인 판단을 내리고 그에 따라서 어떤 제재나 형벌을 가하는 그런 재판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옳고 그른 것을 가르쳐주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드보라는 옷니엘이나 에훗처럼 칼을 차고 적들과 싸우는 군사적인 지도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백성들을 일깨워서 믿음을 새롭게 하고 그 말씀을 삶의 구체적인 상황에 지혜롭게 적용할 수 있도록 돕는 선지자이며 지도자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을 위해서 군사적 지도자가 아니라 영적 지도자를 보내서 영적인 고질병에 빠져서 죄의 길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그래서 고통 가운데 헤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작업을 먼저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물리적이고 군사적인 무기가 아니라 더 근본적이고 더 중요한 영적 무기인 말씀으로 그들에게 반복되는 고질적인 영적 질병을 고치고 그런 죄악들이 다시 그들을 장악하지 못하도록 영적 무장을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에서 먼저 그 어둠의 시대에 쓰임받은 드보라를 주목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드보라는 우리처럼 평범한 평신도였습니다. 하지만 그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말씀을 떠나고 죄 가운데 헤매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런 죄의 흐름을 분별하고 그 길을 따라가지 않은 사람입니다. 자신의 번영과 욕망과 즐거움에 몰두하는 세상의 삶의 방식과 원리를 거슬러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사는 말씀의 용사로 살았습니다. 항상 깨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맑은 영성을 가지고 있었고, 말씀의 지혜와 능력이 충만해서 그 말씀의 능력으로 사람들을 위로하고 연약한 믿음의 사람들을 일깨우고 세상이 주지 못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진짜 말씀의 능력을 그들에게 채워주고 공동체를 살리고 민족을 구원하는 일을 감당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드보라처럼 평범한 가정에 사는 평범한 성도입니다. 우리에게 돈이나 권세나 세상에 내세울 만한 그런 조건들이 우리들한테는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그것들을 능가하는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으로 구원받았고 하나님 말씀의 힘으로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리고 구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은과 금이 없어도 말씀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선포하고 사람을 살렸던 사도들처럼 누군가에게 어떤 영향을 끼친다는 것이 힘든 평범한 여성이었지만 모두에게 구원의 빛을 열어준 드보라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말씀의 능력을 증거하고 나누고 그래서 세상을 구원하는 하나님 백성의 거룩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하고 이끌던 드보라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제 바락이라는 사람을 군대 장관으로 세울 것을 말씀합니다. 드보라는 하나님 말씀대로 바락을 세우고 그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전해줍니다. 5절에서 6절을 보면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자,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바락에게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900대의 병거와 그 군대를 기손강으로 이끌어내서 그들을 너의 손에 넘겨주겠다. 바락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이끌다라고 번역한 단어는 마샤크라는 히브리어 단어인데 우리말 이끌다라는 단어보다 굉장히 적극적인 의미로 잡아당기다, 끌어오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즉 하나님은 적극적으로 시스라와 그 군대를 기손강으로 끌고 오겠다, 잡아당겨 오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하나님께서 직접 이 전쟁에 개입하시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고 하나님이 직접 싸우겠다고 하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바락이 이끄는 사람들이 10,000명이라고 하지만 그들은 정규 군대가 아니라 민간인들이었습니다. 반면에 시스라의 군대는 중무장을 한 정규 군대이고 철병거 900대를 이끌고 온 강력한 군대였습니다. 도저히 상대가 안 되는 상황인데 또 이 상황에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다볼산으로 가라. 적군은 내가 기손강으로 끌고 오겠다. 도대체 뭘 하시려고 하시는 것인가? 하나님 말씀대로 이스라엘은 다볼산에 진을 칩니다. 그리고 가나안의 막강한 군대는 다볼산에 모여있는 이스라엘을 마주보면서 다볼산 아래에 기손강에 진을 칩니다.
900대의 철병거와 구름대 같은 군대가 거기에 정렬해 있는 모습은 보기만 해도 압도적인 그런 모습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런 엄청난 규모의 군대가 기손 강가에 어떻게 그렇게 정렬할 수 있었을까요? 강가에 그 좁은 곳에 어떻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들이 기손강에 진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당시가 비가 내리지 않는 건기였고 강물이 다 말라서 강바닥에 먼지가 날리는 평지처럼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민간인으로 이루어진 이스라엘의 병력은 퇴로가 없는 다볼산에 진을 친 것이고, 그 산 밑에 마침 건기때가 돼서 넓게 펼쳐진 강바닥 평지에 엄청난 병거 부대가 포위하여 압박하고 있는 형국이 펼쳐진 것입니다. 아무리 봐도 이스라엘이 불리한 상황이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이해되지 않는 대목이죠. 그러나 여러분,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15절과 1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심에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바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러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자, 전투가 시작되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혼란에 빠지게 만드셨고 적들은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병거를 버리고 걸어서 다 도망쳐 버렸고 도망하는 그들을 추격해서 모두 전멸시켜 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때의 장면을 5장에 가면은 좀 더 명확하게 보여주는데 5장 4절에 하나님께서 진행하실 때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다 말씀합니다. 또 5장 21절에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말씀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지금 비가 내리지 않아서 바짝 말라버린 강바닥에 엄청난 위용을 자랑하면서 모여있는 이 가나안의 적들 위에 하나님께서 뜬금없이 이 건기 때에 엄청난 비를 쏟아 부으셨고 강바닥에 다시 물이 흐르기 시작하면서 진흙창이 돼가지고 철병거가 전혀 기동할 수 없게 되고 쓸모없게 되어버린 병거에서 내린 적군은 혼비백산해서 도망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도망치는 적군을 완전히 전멸시켜 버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도무지 상대가 되지 않는 이 전쟁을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승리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기도 아닌 때에 비가 쏟아져서 강물이 넘치게 될 것을 누가 예상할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이 전쟁은 하나님이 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승리하신 전쟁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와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때로는 가나안의 900대의 철병거처럼 내 힘으로 넘어설 수 없는 어려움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사탄은 세상의 거대하고 압도적인 문화와 가치관들을 동원해서 우리의 믿음의 타협을 주장하고 믿음을 약화시키고 소멸시키고 영적 고질병에 빠뜨리고 세상에서 겪는 어려움과 고통에 빠져들게 만듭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런 모든 도전들, 그 모든 문제와 어려움들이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싸우시면 그 모든 것은 힘을 잃고 도망칠 수밖에 없는 것들이에요. 여러분, 나에게 어떤 어려움이 닥쳤을 때 그것을 내가 붙들고 있으면 나의 전쟁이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을 하나님의 전쟁이 되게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그것을 하나님의 전쟁이 되게 할 수 있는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진 우리의 삶을 돌이켜 말씀 앞에 우리의 믿음과 삶을 새롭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병들어가고 연약해지는 영혼을 말씀으로 치유하고 회복하는 작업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은 드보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일을 먼저 행하게 하셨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겪고 있는 모든 어려움을 기도로서 말씀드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볼산으로 올라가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그 이해할 수 없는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갔던 것처럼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개입하게 하는 방법이고 하나님을 보좌에서 일어서시게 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용맹스러운 군사 지도자가 아닌 영적 지도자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배우고 말씀 앞에 삶을 정비하고 결정적인 순간 하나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함으로 그들의 승리가 가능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 은혜를 잊어버리고 말씀에서 멀어져서 계속해서 죄의 생각, 죄의 언어, 죄의 행동의 자리에 서기도 합니다. 재발된 영적 고질병의 증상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런 끈질긴 고질병 같은 죄를 끊어내고 잘라낼 수 있는 것은 좌우의 날선 하나님의 말씀의 검뿐입니다. 세상의 삶의 방식을 거부하고 세상의 즐거움을 쫓아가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야 고질병이 끊어질 수 있는 거예요. 매일매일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다지고 또 다지고 살아야 어떤 시련도 유혹도 욕심도 틈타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8월 31일이고 내일부터 9월입니다. 이제 올해가 4달 남았죠. 바쁘고 힘겹게 2025년 8월까지 살았는데, 살아오는 가운데 지금 여러분 마음에 은혜가 충만하십니까? 은혜의 경험과 기억이 여러분 가운데 남아있나요? 아니면 여전히 내 삶이 변화가 없고 세상에 섞여 살면서 하나님 자녀의 모습은 희미한 채로 그렇게 휩쓸려 가고 있진 않습니까? 다시 말씀 앞에 서기 바랍니다. 내일부터라도 여러분 말씀을 다시 읽고 그렇게 말씀의 생활을 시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하루에 내일부터 4장씩 성경을 읽으면, 신약부터 4장씩 읽으면 올해 안에 신약 성경을 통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를 살면서 여러 가지 해야 할 일, 해야 할 목표를 정해놓고 우리가 그 일들을 하면서 살지 않습니까? 하나님 자녀로서 하루에 해야 할 말씀에 대한 목표를 세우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주신 말씀을 적용하고 순종으로 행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삶이 바뀌고 영적 고질병이 끊어지고 문제와 염려가 사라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평강과 기쁨의 복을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드보라와 같이 사람을 구원하고 공동체를 구원하는 하나님 사명을 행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의 중심에 서서 하나님의 진리를 붙들고 하나님의 역사를 뜨겁게 사모하고 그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